얘들아, 나는 누구지? 그래, 여러분의 영어 선생님 리디아 선생님이야. 자, 지금은 중학교 이 학년 두산 이 교과서 오가 본문 들어가겠습니다. The story behind the stories. The story behind the stories. 이야기들 뒤에 있는 이야기. 재밌겠지? 자, 가보겠습니다. 자, 먼저 Have you ever read stories about uh, Aladdin, Ali Baba or Sinbad? 이게 뭔 말일까? 어디 많이 들어본 것 같다, 그지? 알라딘, 알리바바, 신바드 이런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느냐고 물어보고 있는데, 자, 일 번부터 시험에 나올 강력한 후보가 보이기 시작했지, 그렇지? 준비, 준비되니? 시작! 플러스, 그렇지, 피피가 보여야 돼. 근데 여러분 이제 공교롭게도 read는 현재형과 피피형이 똑같네, 모양이. 그치? 그러나 발음은 read가 아니라 read라고 발음해야 한다. 아주 중요하다, 별표. 그 다음에 이 have, 이 have는 가지고 있다는 뜻이 아니지. 조동사로 쓰이고 있어. 의문문을 만들고 있고 현재 완료 의문문이야. 아, 이래서 어떤 느낌을 가지고 있니? 어, 알라딘이라든가 알리바바, 그 다음에 신바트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고 있어. 잠깐만. 들어본 적이 있으면 대답을 어떻게 할래? Yes. 그렇지. I do라고 하니? I have라고 하니? 그렇지. Yes, I have라고 해야지. 왜? have로 물어보면 대답도 have로 해야 된다. 만약에 안 들어봤다 그러면 시작. No, I don't니? 그렇지. haven't라고 대답을 해야 돼. 이 haven't 뭐 이런 식으로 대답할 수 있는 거는 시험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꼭 기억해야 돼. 자, 뭐 근데 지금은 대답하지는 않고 있어. 그러나 예를 들면 그렇다는 거고. These stories are very interesting. 이러한 이야기들은 매우 재밌습니다. 자, 질문. 여기도 시험에 나올 것들이 있다. 여기 these야. these는 뭐의 복수다? 그렇지. this의 복수야. 근데 왜 this를 안 쓰고 굳이 these를 써야 했을까? 그렇지. 단단단 복복복. 여기 뭐야? 복수잖아. 그러니까 동사도 복수 써야지. 그러니까 지시대명사도 뭐 써야 돼? 복수 지시대명사를 써야 돼. 시험에 나올 후보야. 복, 복, 복. 알지? 단단단, 복복복. 수를 맞춰줘야 된다. 수의 일치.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후보, interesting이야. 여러분, interesting은 재미있는 거니 재미있게 하는 거니? 그렇지. 여러분, interesting이 나오면 반드시 interested랑 구분해야 돼. 자, 감정 분사일 경우에 ing가 나왔다. 그러면 어떤 경우야? 사물일 때는 ing, 사물이 주어일 때는, 사람이 주어일 때는 ed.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자, 그래서 이 이야기들은 매우 지가 재미를 느끼는 거야. 우리를 재밌게 하는 거야. 그치? 재밌게 하느냐. 보통 ing를 붙이면 어떻게 해석하니? 뭐뭐 하게 하는. 그치? ed가 붙는 과거 분사로 쓰일 때는 시작 뭐뭐 하게 된, 뭐뭐 하여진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 But you, but do you know? 그런데 아십니까? That there is another story, interesting story behind these stories. 근데 이 이야기들 behind 뒤에 재밌는 이야기. 근데 another이 나왔네. 또 다른 재밌는 이야기가 there is 있다. 이거는 뭐뭐가 있다는 뜻이야. 뭐뭐가 있다는 것 아십니까? 라고 물어보고 있어. 자, 여러분 이게 뭐지? 그렇지. 접속사야. 앞에도 주어 동사, 뒤에도 주어 동사. 그러니까 당연히 그 가운데 접속사가 있어야 한 문장이 만들어질 거 아니야. 근데 이 접속사 that은 해석을 어떻게 한다? 시작. 뭐뭐라고, 뭐뭐라는 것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 만약에 that이 접속사를 쓰이면 뒤에는 무슨 문장이 나오니? 그렇지. 완전한 문장. 앞에는 뭐가 나오니?
그렇지. 그래가지고 명사 없다. 그래서 X, 그리고 얘가 뭐라고 뭘로 쓰인다? 접속사로 쓰인다. X 접 일. 해석은 어떻게 한다? 뭐뭐라고 뭐뭐라는 것. 그래서 앞에 no 동사잖아. 명사 아니잖아. 그지? 그래가지고 no. 뒤에는 완벽한 문장이 나왔어. 여러분, 그래서 기억해야 돼. 뭐라고? X 접 일 기억해야 된다. 자, 그런데 여러분 또 중요한 게 하나 있어. There is야. There is 뭐 누가 모르는 사람 없을 거야. 근데 이 there은 해석을 한다 안 한다? 이거는 접속, 이거는 주어가 아니야. 맨 앞에 나왔다. 물론 주어처럼 보이지. 얘는 부사야. 그럼 주어는 어디 있니? 어, 여기 another interesting story and the stories. 이게 주어야. 주어가 뒤에가 있네. 어, 주어가 뒤에가 있어. 얘가 주어고 뭐가 얘가 동사야. 그러니까 뭐의 수에 일치시키는 거야? 여기 stories가 아니라 story지. 주어가 지금 뭐니? 단수네. 그래서 is 쓴 거야. are를 쓴 게 아니라 아주 중요하다. 그래서 여러분, 그 다음에 behind. Behind는 이건 뭐라고 하지? 이런 걸 전명사라고, 아, 전, 전치사라고 하지. 전치사 뒤에는 우리 뭐라고 하니? 뒤에 명사가 나오고 우리 이런 걸 뭐라고 하지? 구라고 하지. 전명구. Behind 전치사 뒤에 the stories 명사 나왔네. 전명구 나왔네. 오케이. 문장 서문 아니야. 자, 그 다음에 이제 another이야, 여러분. Another 다음에 뭐 나온다? Another은 또 다른 하나를 말해. 그래서 another 다음에 무슨 명사가 나온다? 그렇지. 복수명사니 단수명사니? 단수명사가 나와. 그래서 스토리를 봐봐. Stories가 아니야. 그 다음 이거와 비슷한 뜻이 있지? Other. Other 다음에 무슨 명사가 나오니? 그렇지. 복수명사가 나온다. 기억하자. 그 다음에 long, long ago. Ago가 나와버렸네. 여러분, ago 그러면 이게 뭐니? 그렇지. 전에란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건 무슨 부사? 과거부사야. 여러분, 과거부사가 나오면은 시제는 어떻게 쓴다? 현재 완료 시제 쓴다? 과거 시제 쓴다? 여기 있잖아. 과거 시제 써야 돼. 현재 완료 시제를 쓰면 안 돼. 마치 현재 완료 해석하면 꼭 과거처럼 해석이 되잖아. 하지만 그렇지 않아. 오래오래 전에 아, 아라비아에, 여기는 에란 뜻이야. 어, 어떤 왕이 살았습니다. He had, 여기는 과거형을 썼네. have를 쓰지 않고 had를 썼네. 왜? 옛날 얘기하잖아. 오래오래 전에 어, 와이프 한 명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랑했습니다. 자, 여러분, and가 나왔네. And가 나오면 무슨 구조? 시작. 병렬 구조. 앞에가 과거형이지? 그럼 뒤에도 과거형 써야지. 그는 가지고 있었고 그는 사랑했습니다. 여기 he가 생략된 거지. 이 loved 앞에 그녀를 매우 사랑했습니다. 그녀는 누구겠어? 와이프지. Very much. However, 근데 그의 와이프가 loved another man. 아유, 이럴 수가. However, 그러나 그의 와이프는 또 하나의 남자, 그러니까 다른 남자를 사랑했습니다. 이 another 다음에는 복수명사가 아니라 단수명사야. 그래서 여기다가 men을 쓰면 안 돼. men이 단수, men은 복수야. When the king discovered it, 어, 그 왕이 그것을, 그게 뭘까? 그치, 바로 위에 있는 문장이지. 그의 와이프가 다른 남자를 사랑했다라는 사실이지. 그것을 discovered, 알게 되었을 때, 여러분 when은 뭐뭐 할 때, 물론 언제라는 뜻으로도 쓰이는 의문사로도 쓰이지만 여기서는 접속사로 쓰인 거야.
그는 became very upset. became이 무슨 뜻이니? 그치, 뭐뭐하게 되다야. 매우 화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upset은 좀 어, 화가 난이지. 그 화가 났다. 다른 말로 써라 그럼. 시작. angry 쓸 줄 알아야 돼. 오케이. 그는 그녀에게, 아, 그녀에게가 아니구나. 여러분, sent가 나왔네. sent는 보내다지. A를 B에게 보내다. 그렇지. A를 B에게. 근데 지금 여러분, 보통 A는, 그치? A를 B에게 보내다. A를 어, B에게 보내다. 어, B에게. 근데 여러분, 이거 바꿔 쓰는 줄 알지? 여러분, send. 보통 이 send는 뒤에 뭐가 나오니? 누구 누구에게 목적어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뭐지? 을를 목적어가 나오지. 그런데 이 을를을 을를 보통 이 을를은 사물인데 뭐 아닐 수도 있지, 예외는 있지. 보통 대상. 그런데 이 을를 이런 걸 무슨 목적어라고 하지? 그렇지. 이거를 직접 목적어. 누구누구에게 라는 뜻을 이거를 아이오. 그래서 간접 목적어라고 하지. 이 직접 목적어를 앞에 오고 간접 목적어를 뒤로 가게 하면 이 사이에 뭐가 온다? 그렇지. 전치사가 온다. 전치사 뭐가 오니? to가 send는 to가 와야 되지. 이거 알고 있느냐를 물어봐야 돼. 자, 그래서 여기 전치사 나왔네. 그치? 어디다 보낸 거야? 그렇지. 어, 그녀를 a land far away. 어떤 음, 뭐라고 할까? 어떤 먼 far away 멀리 떨어져 있는 어, land 곳에 그녀를 보냈다. 이런 얘기야. 근데 이 far away는 앞에 있는 land를 수식하고 있어. 멀리 떨어져 있는이라고 해석하면 돼. 자, 그 다음에 어, 보자. 자, 그 다음에 after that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뭐 하고 나서, 그거 하고 나서. 그게 뭔데? 그치, 그녀를 먼 땅에 보내고 나서. Every evening. 여러분, every 다음에 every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every 다음에 무슨 명사? 시작. 단수명사. 그래서 여기 단수명사가 나와야 돼. 그래서 여러분, 여기 s가 안 붙었잖아. 그지? 단수로 쓰고 있지? 자, 단수로 쓰고 있습니다. 어, 매일 every evening 매일 저녁에 he married. 아이고, 그는 결혼했습니다. 누구랑 결혼했니? A new woman. 매일 밤에 여자와 어떤 여자? 새로운 여자와 결혼했고 그리고 또 그녀를 어디로 보냈대? 멀리 있는 땅으로 보냈습니다. 그 다음 날, the following morning. 아, 사람이 상처받으면 이렇게 되는 거야. 여러분, 근데 이 marry 말이야. 이 marry 굉장히 중요하다. 여기 나와 있지? marry 다음에 누구 결혼하다. 나는 누구, 너와, 뭐, 예를 들어서 탐이랑 결혼한다 그럴 때 탐이랑 결혼하다. marry with 탐이라고 쓰면 돼, 안 돼? 안 돼. 이 with를 쓸 필요가 없어. 그냥 marry 탐이라고 쓰면 돼. 즉, marry 다음에 바로 목적어 사람이 나오면 된다. 굉장히 시험에 잘 나오니까 기억해놔야 돼. 오케이. 어, 그래서 여기 전치사 marry 다음에 with 쓰지 않도록 기억해야 돼. 어, 그 다음에 one day 어느 날 어떤 예쁜 여자, 아름다운 여자가 그 이름이 뭐냐? 여러분, 이 컴마는 동격이야. 앞에 있는 아름다운 여자와 뒤에 있는 이거 어떻게 읽니? 셰헤라제이드.
그치? 세라자데라. 이 여자, 아름다운 이 여자. 그래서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해석해? 뭐뭐인, 그치? 세라자데라고 하는 아름다운 여자가 volunteered 했다. volunteered가 뭐니? 어, 뭐 이렇게 자원했다는 거지. 뭐 하려고 자원했냐면 to부정사가 나왔어. volunteer 다음에 to부정사 나와. 자진해서 뭐뭐하다. 그 왕과 자진해서 결혼했습니다. 근데 여기 위에 여기 marry 다음에 with 쓴다, 안 쓴다? 안 쓴다. 중요하다. 그의 아버지 her father, 그 누구? 누가? 세라자데라는 그 여자의 아버지는 told her. 여러분, 강력한 우승 후보가 나왔어. 십일 번. 몇 형식이 나왔니? 오 형식이 나왔어. want, ask, tell 기억나지? told 목적어 to부정사. 근데 여러분, to부정사 결혼하라고 그러면 to marry인데 결혼하지 말라고 하면은 not to marry야. to부정사의 부정은 to 앞에다가 바로 앞에다 뭘 붙인다? not을 붙인다. 여러분, 이것 때문에 시험에 강력한 거야. 이거는 이 문장은 서술형으로 나온다고 생각하고 아예 빡빡 외워놔. 자, 그래서 그 왕과 again and again 되풀이해서 반복해서 결혼하지 말라고 어, 말했다. 왜? 그 다음 날은 어디로 보내니까. 그치? 먼 곳으로 보내니까. 그런데 말이죠. 그 세라자데. 어, 세라자데는 말했어. I must I must do this. 저 이거 해야 합니다. 아버지. Don't worry. 걱정하지 마세요. 이 이것이 가리키는 게 뭐야? 그 왕과 결혼하는 거지. Marry the king을 말하는 거야. 는 뭐뭐 임에 틀림없다는 뜻도 있지만 해야 한다는 뜻도 있지. 그럴 때는 have to랑 바꿔 쓸 수 있다. 기억해야 돼. I have a plan. 제가 계획이 하나 있어요. 여러분, to 플러스 동사원형 나왔네. to 부정사 나왔네. 이 나라의 여자의 여자들이야. women이지. woman은 여자 한 명. 이건 한 명. 그치? 단수. 이거는 뭐야? 복수지. 여자들을 구할. 그치? 모든 여자 매일 밤. 그럼 사, 일 년이면 삼백육십오 일인데 삼백육십오 명 여자들이 결혼했다 버림받아야 되는 거잖아. 그치? 이 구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건 뭐뭐 할, to부정사. 여러분, to부정사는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라는 거 기억하지? to 플러스 동사 원형. 해석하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다 그랬지. 시작. 뭐뭐 하는 것. 뭐뭐 할. 그 다음에 부사적인 용법은 시작. 위하여, 해서, 하다니, 하기에. 아주 부사적인 뜻은 되게 많았어. 이렇게 해석되는 걸 뭐? 명사적인 용법. 이렇게 해석되는 걸 형용사적 용법. 위하여, 해서, 하다니, 하기에로 해석되는 거를 부사적인 용법이지. 지금 뭐뭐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 자, 그 다음에.